네, 에베소서 읽으실 차례입니다. 에베소는 당시에 그리스 문화가 아주 발달한 큰 도시, 자부심이 많은 도시였습니다. 어, 지금의 터키 지방이 당시는 아시아였고요. 그 아시아에서 아주 큰 도시였습니다. 그 바다 건너서 서쪽으로 가면은 북쪽에는 마게도냐가 있고 그 남쪽에 아가야, 지금 이 그리스, 그리스 지역입니다. 그리스 지역에 있던 고린도 교회와 어, 지금 터키 아시아 지역에 있는 어, 에베소 교회에 바울이 장기간 머물면서 사역을 했습니다. 어, 에베소의 사역, 사도행전 십구 장에 보면요, 이런 말 나옵니다. 구 절에 바울이 그들을 떠나 제자들을 따로 세우고 두란노 서원에서 날마다 강론하니. 두란노 서원, 그 유명한 서원이 에베소에 있습니다. 어, 있었습니다. 어, 십 절에 보면은 두 해 동안 이같이 하니 아시아에 사는 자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주의 말씀을 듣더라. 두 해 동안이나 머문 걸 보면 아주 오래 있었던 겁니다. 아주 오래 바울의 다른 도시 사역에 비하면 오래 사역을 했었고 큰 부흥을 경험했습니다. 마-, 마칠 때쯤에는 또 큰 핍박, 박해도 일어나기도 했습니다. 바울이 삼 년을 사역했던 그 도시였고 많은 사역의 성과가 있었고 초대교회 아주 중요한 도시입니다. 에베소에서 요한복음도 여기서 쓰여졌고요. 요한계시록이 쓰여진 밧모섬도 바로 에베소 앞에 있는 바다였습니다. 에베소권이라고 볼 수 있죠. 에베소는 당시 아르테미스라고 하는 신을 섬기는 신전이 아주 크게 있었고 고대 세계의 세계 칠 대 불가사의 중에 하나다라고 할 만큼 크고 웅장하고 놀라운 그런 신전이었습니다. 그래서 이 신에 대한 자부심도 굉장했죠. 에베소서 삼 장 일 절에 보면 이러므로 그리스도 예수의 일로 너희 이방인을 위하여 갇힌 자 된 나 바울은 이라고 말합니다. 옥중서신이죠. 아마도 바울이 로마 감옥에서 쓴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편지는 고린도전서 같은 편지에 비하면은 지역적인 특별한 문제, 여러분의 교회가 갖고 있는 구체적인 문제에 대한 언급이었고 일반적인 신앙적인 원리를 주로 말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 내용에 있어서 골로새서와 비슷합니다. 만물이라는 말이 자주 등장하고요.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는 자의 충만이니라 하는 것처럼 교회에 대한 이야기를 자주 하고 만물이라고 하는 아주 큰 스케일의, 그래서 신학자들은 어, 이것을 우주적 교회론이다 라고 말하기도 합니다. 어떤 구체적인 한 도시에 있는 교회가 아니라 온 우주를 포괄하는 큰 하나의 교회에 대해서 잘 말하고 구원에 대해서도 잘 설명해주고 있습니다. 에베소서 이 장에 보면요, 전반부에 너희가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으니 라고 은혜로 얻는 구원, 그 후반부에 그는 우리의 화평이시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사람과 사람이 하나가 되는 화평, 샬롬에 대해서 말합니다. 그래서 바울 서신 전체의 두 주제, 은혜와 평화라고 하는 이 복음의 핵심이 잘 정리되어 있는 장이 에베소서 이 장이기도 합니다. 바울 신학의 대표적인 장이라고 볼 수 있죠. 그래서 어, 교회와 구원에 대해서 우리 어, 교회를 성전에 비교해서 그리스도께서 모퉁이 돌이 되시고 사도들과 선지자들이 터를 닦고 그 위에 쌓아져가는 성전에 비유해서 교회를 말하고요. 어, 삼 장 십사 절부터는 기도, 우리를 위한 아름다운 기도가 나옵니다. 일, 이, 삼 장이 그렇게 어, 교리적인 기초를 놓았다면 사 장, 오 장, 육 장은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하는 구체적인 권면을 합니다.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하는 하나 되라는 권면, 새 사람을 입으라. 그래서 이전과는 다른 삶을 살아야 한다라고 하는 말을 합니다. 오 장에서 육 장에 걸쳐서는 가정생활에 대한 권면이 나옵니다. 이 우리의 신앙은 구체적인 삶의 현장에서 특별히 관계 속에서 나타나야 된다라는 어, 원리에서 가정생활에서 고민하는데, 당시 가정을 구성하는 아주 중요한 요소, 세 쌍, 아내와 남편, 자녀와 부모, 종과 상전이 각각 어떤 태도로 살아야 하는지를 구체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오 장에 보면 어, 육 장이죠. 전신갑주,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라는 말이 나와서 우리의 신앙생활은 전쟁이다, 영적인 전쟁이다 라는 권면을 주고 있습니다. 마지막에는 자신을 위한 기도를 부탁하고 있습니다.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할 것이니, 이 일을 위하여 내가 쇠사슬에 매인 사신이 된 것은 나로 이 일에 당연히 할 말을 담대히 하게 하려 하심이라. 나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십시오 라고 부탁을 하고, 자기 자신을 묘사를 할 때에 쇠사슬에 매인 사신이라고 말합니다. 사신은 대사 아닙니까? 높은 하나님의 대사니까 존귀한 대접을 받아야 될 사람인데 사, 실제로는 쇠사슬에 매여 있는, 이것이 바울의 아주 중요한 자아상이었던 것 같습니다. 하나님의 어, 고귀한 메시지를 갖고 있지만 세상은 알아보지 못하고 핍박하는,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세상이 나를 무시하는 것이 내 본질을 흐트리지 못하는 하나님의 종으로서의 신실한 삶을 살아간 바울의 증언을 통해서 교회와 구원과 하나님의 그 크신 경륜을, 경륜을 배우는 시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.